형님들 투덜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토요일이고요. 7월 25일입니다. 와, 하늘 정말 오늘도 대박입니다. 너무 푸르고 너무 예뻐요. 요즘에 이상하게 자꾸 하늘만 보면 자꾸 센치해집니다, 제가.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가을도 아닌데 한여름인데 <laughs> 조금 센치해져요. 오늘 토요일이고요. 어제는 오늘 아침까지 제가 정말 고민 고민 많이 하다가 그래도 올려드려야 될 것 같아서 영상 올렸습니다. 내용이 너무 없어서 형님들한테 도움이나 조금이라도 될란가 모르겠네요. 어쨌건 올려드렸고요. 저는 지금 3시 반 조금 넘어가고 있는데 지금 가든골목으로 가려고 나왔어요. 가든골목. 지금 좀 전에 시흥동 가는 거 카카오로 63,000원짜리 잡았는데요. 전화했더니 30분 후에 출발하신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목소리가 이미 술이 취해갖고 일단 알겠다고 하고 끊고 제가 한 10분 고민했거든요. 기다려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근데 그냥 취소했습니다. 아무래도 술 먹은 사람들 말은 못 믿을 것 같아요. 30분 후에 출발한다 그러고 1시간 있다 출발하면 물론 대기료 받으면 되지만 아유 짜증날 것 같아서, 첫 콜부터 짜증날 것 같아서 가격은 좀 아깝거든요. 63,000원이면 정말 아깝잖아요. 그래도 취소했습니다. 취소했고 지금은 일단 가든골목으로 가고 있고요. 가든골목 가서 오늘은 열심히 한번 타보겠습니다. 오늘은 기분 다운 안 되고 현타 오는 거 참아보겠습니다. <laughs> 참아서 열심히 한번 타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잠시 후에 제가 첫 콜 잡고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네, 투덜입니다. 가든골목 오자마자 콜 하나 받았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도착지는요, 잠실 리센츠로 갑니다. 리센츠 아파트 잠실로 가고요. 가격은 3만원, 그리고 걸리는 시간은 한 40분 걸리겠죠. 오늘 여기 지금 대꽃마을에서 한 네다섯, 세네 콜, 네다섯 콜 나온 것 같아요. 원흥동 35,000원. 원흥동도 괜찮은데, 예, 35,000원 나왔고요. 근데 그것도 한 46분 걸리더라고요. 원래 그렇게 안 걸리는데. 그래서 오늘 요즘에 그 휴가철이라 각종 도로들이 좀 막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도곡동도 있었고요. 잠실도 있었고 일원동 있었는데, 저는 그냥 잠실로 잡았습니다. 잠실이 제일 나을 것 같아요. 왠지 무난할 것 같아요. 일원동 가서 가락시장 쪽으로 빠져도 되는데, 그거는 법인콜이라 가격이 5,000원 더 좋긴 한데 그것도 잡았다 뺐습니다. 그냥 괜히 첫 콜부터 법인콜 뭐 하기 그래서 그냥 잠실로 가겠습니다. 그럼 잠시 후에 잠실에서 뵙겠습니다. 네, 투덜입니다, 형님들. 예, 뭐가 막 오는데? 뭐가 울리지? 인창동? 아유, 못 가죠. 2만원에 못 가요. 인창동 가면은, 거의 뭐 시장에서 또 나오긴 하겠지만, 뭐 그 시장에서 좋은 게 나오는 게 없어서, 인창동 안 가겠습니다, 저는. 예, 현재 시간 4시 29분이고요. 인창동은 안 갈게요. 뭐 이어 타는 것도 좋긴 한데 그냥 안 가겠습니다, 인창동. 별로 안 내켜요. 일단은 밑에 쪽으로 한번 걸어볼게요. 목배 먼저 걸고, 항상 목배부터 먼저 걸고, 그 다음에 여기는 뭐 안양 쪽 하나, 뭐 분당 쪽 하나 걸고요. 오늘 차가 엄청 막히네요, 형님들. 차 엄청 막혀요, 지금. 강일아이씨 빠져나오는데 시간 다 잡아먹은 것 같아요. 근데 뭐 예상 시간 한 40분 걸린 것 같은데, 제가 손님 만나고 50분 정도에 출발을 했으니까 그렇게 늦진 않았는데요. 차가 많이 막혀요, 지금. 확실히 휴가철은 휴가철인 것 같습니다. 차 막히는 거 보니까. 저는 지금 정확히 도착한 곳은 여기 리센츠 동문이에요. 리센츠 동문 여기 도착을 했고요. 일단은 여기 새내역 먹자에서도 나콜이 꽤 나오거든요. 근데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지만, 새내역 여기 먹자, 여기 새내역 먹자 여기 지나가면서 삼전동, 그 다음에 여기 석촌역 근처, 예, 레이크 이쪽도 많이 나오잖아요. 석촌호수 근처, 그 다음에 방이 먹자, 그 다음에 많이 가면 대치동 엄마? 오늘 왜 이러죠? 이런 거 원래 계속 연계해서 타야 되는데 저는 안 타겠습니다. 지금 이 시간에 대치동 가면 뭐 할 거예요? 15,000원 받고. 안 가겠습니다.
인창동이 5,000원 오르면 모를까. 대치동은 별로 안 갈게요. 그 다음에 오늘 토요일이라고 아파트 단지에서 꽤 나오는 것 같은데, 여기가 다 신규 아파트도 아니고 콜이 꽤 나오네요. 이상하네요. 아무튼 저는 다른 거 한번 볼게요. 아, 대치동 막 여기저기 막 장난 아니네요 지금. 송파동? 수원? 저 어디야? 수원 잘려서 안 보이네요. 일단 찍어볼게요. 수원 구동? 일단은 상세정보 볼까요? 아, 제가 구운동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제가 구운동을 좋아하진 않는데, 일단 도착지 좀 찍어보고, 구운동, 그냥 구운동이라고만 되어 있네요. 구운동 어딘지도 모르는데? 3만원? 1시간이나 걸리는데? 못 가죠. 구운동 어딘지도 모르고 뭐 그냥 뺄게요 이거. 그러면은 이거 일단 제가 전화해서 빼고 제가 다음 콜 잡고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뵐게요. 네, 투덜입니다. 현재 시간 4시 40분 조금 넘었고요. 42분인가? 됐어요. 아무튼 여기 삼전동에서 카카오 확정가로 저기 안양시청 가는 거 잡았습니다. 가격은 33,000원이고요. 걸리는 시간이 1시간 걸려요. 오늘 어디 가나 다 막히는 것 같아요. 아까 구운동도 1시간 걸린다 그러고 제가 뺐잖아요. 근데 안양 이거는 가겠습니다. 안양 가서 평촌이나 인덕원에서도 나콜 나오잖아요. 아니면은 휠 타고 백운호수 올라가겠습니다. 백운호수 올라가면 또 거기 이제 막 그 카페랑 뭐 이렇게 음식점들 많으니까 백운호수에서 다음 콜 한번 이어 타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좀 시간 걸리더라도 제가 안양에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뵐게요. 네, 투덜입니다. 현재 시간 5시 42분이고요. 정확히 1시간 걸렸나요? 정확히 딱 1시간 걸린 것 같은데. <laughs> 와, 차 정말 많이 막히네요. 제가 봤을 때는 아무리 생각해도 요즘에 휴가철이라 그런 것 같아요. 지금 뭐 외곽도 그렇고, 시내도 그렇고 안 막힌 도로가 없네요. 제가 지금 도착한 곳은 엊그저께 도착한 한가람 아파트고요. 바로 여기 옆에 시청 옆이에요. 예, 좀만 가면 시청이고, 좀 전에 관현동 가는 거 떴는데, 만원째 떴는데, 안 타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저녁 시간 다 되고 6시니까, 6시 전이니까, 평촌역에서도 저녁 콜 나올 수도 있거든요. 약간 지금 여기 좀만 가면 평촌역이잖아요.
평촌역에서 한 1, 20분만 담배 하나 태우고 커피 한 잔 마시고, 제가 오늘 커피 한 잔도 못 마셨어요. 나와서 가든골목에서 커피 한 잔 마시고 시작하려고 했던 건데 바로 콜 잡아서 커피 한 잔 마시고 1, 20분만 평촌에서 콜 본 다음에요. 그 다음에는 안양으로, 아니, 저 안양이래. 인덕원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오늘은. 왠지 인덕원이 땡겨요. 주말이잖아요. 주말이라 평촌보다는 인덕원이 날 것 같습니다. 인덕원. 그래서 인덕원에도 없으면 백운호수, 여기 이제 백운호수로 올라갈게요. 백운호수 이쪽, 백운호수 이쪽, 이쪽 볼이 여기 뭐 식당들 많거든요. 이쪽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지금 현재는 콜이 없어요. 아까 수원 구운동은 제가 왜 뺐냐면요, 그 시간에 3만원이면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은데 구운동은 저기 수원 안쪽이잖아요. 그러니까 제 기준에는 수원 안쪽은 3호는 받아야 돼요. 못해도. 왜냐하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요. 수원 이 바깥에 쪽 뭐 광교나 뭐 진짜 인계동까지는 제가 뭐 그렇다 치는데, 그 안쪽은 저는 3만원은 못 가겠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뭐 시간 찍어 보았는데 아니나 다를까 1시간 걸린다고 하니까 그거 실질적으로 운행하면은 더 걸릴 수도 있잖아요. 막혀서. 그래서 뺀 거고, 안양은 수원보다는 가까우니까 33,000원이면은 나쁘지 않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안양으로 넘어왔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다음 콜 잡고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뵙겠습니다. 네, 투덜입니다. 현재 시간 6시 6분? 6시 조금 지난 것 같고요. 네, 평촌에 있다가 콜 하나 잡았습니다. 다음 도착지는요, 제가 잘 안 가는 일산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일산동 가격은 카카오 확정가 49,000원이고요. 시간이 좀 많이 걸려요. 1시간 10분에서 1시간 20분 정도? 예, 좀 많이 걸리네요. 차가 많이 막혀서 그 정도 나오고 있어요. 근데도 한번 가볼게요. 다른 때 같았으면은 바로 뺐는데 그냥 가도록 하겠습니다. 6시고 도착하면 7시 반이니까 일산에서 한번 타볼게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동네는 아니지만 거의 장항동 쪽으로 빠져갖고 킨텍스나 뭔가 나오지 않겠어요. 자, 그러면은 제가 일산 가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뵐게요, 형님들.
네, 두토리입니다. 현재 시간 7시 37분이고요. 정확히 1시간 20분 정도 걸린 것 같네요. 오기는 더 빨리 왔는데 지금 주차하느라고 한 10분, 15분 헤맸네요. 자리가 없어갖고. 더군다나 여기 또 비가 와요. 아, 짜증나. <laughs> 제가 도착한 곳은요, 정확히 여기입니다. 예, 여기 일산동인데 여기 바로 옆에 여기가 조그만 먹자 있어요. 탄현. 여기에도 이제 술집이랑 꽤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외부 사람이 여기 와서 술 먹진 않죠. 거의. 여기 와서는 잘 먹진 않아요. 네, 여기는 조그만 먹자가 있긴 있는데 여기는 동네 사람들 뭐 그렇고요. 저는 그냥 휠 타고 대화역으로 나갈게요. 대화역 나가는데 한 10분? 10분이면 나가니까 대화역부터 쫙 훑으면서 이제 저기 백석, 아니면 뭐 저기 뭐 마두, 그 안쪽 주엽, 그 다음에 뭐 정발산 마두, 뭐 백석까지 해서 이쪽까지 한번 쑥 훑으면서 분위기 한번 볼게요. 어차피 지금 뭐 콜수도 없고 방금 대화역에서 산 게 25,000원에 빠졌네요. 말도 안 되는 가격이죠. 뭐 저한테 자배 왔어도 가지도 않았지만 좀 그러네요. 일단은 자배는 이제 강남 쪽 하나 걸겠습니다. 이제 나가야 되니까 무조건 탈출해야 되니까. 그 다음에 안양 쪽, 그 다음에 성남 쪽 하나 걸고요. 나머지 하나에다가 수원 쪽, 그 다음에 용인 쪽 하나 걸겠습니다. 목배 3개 다 거는 이유는 아시죠? 건당 로제 하나 더 있습니다. 보조폰에 이제 풀베팅입니다. <laughs> 목배 풀 6개, 뭔가는 하나 걸리겠죠. 예. 뭔가는 하나 걸릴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은 제가 대화역 쪽으로 나가서, 슬슬 나가서 제가 다음 콜 잡고 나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뵐게요. 네, 투덜입니다, 형님들. 저는 지금 여기 정발산동, 예, 정발산역 근처고요. 잠시만요, 마이크. 정발산역 근처고요. 콜 하나 잡았습니다. 지금 시간은 8시 35분인데, 분당 오리역 갑니다. 예, 오리역, 저기, 무지개마을 구미동으로 나오는데, 지금 변수가 하나 생겼어요. 제가 여기 인도로 이제 휠 타고 오고 있는데, 어떤 고등학생 자전거 탄 사람이, 자전거 탄 학생이 저 완전히 꼬라 박아갖고 제가 넘어졌거든요. 지금 다리가 너무 부어서 제가 지금 좀 쩔뚝거리고 있는데, 어우, 일단은 일산이라 제가 어떻게 움직여야 되잖아요. 분당으로 가서, 제가 분당으로 가서, 분당에서 집에 가는 버스가 있으니까 집에 가야 될지도 모르겠어요. 좀 너무 아파갖고 내일 병원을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가격은 6만원이고요. 잠깐만요. 어우, 다리가 너무 아픈데. 가격은 6만원이고요. 그리고 걸리는 시간은 1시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그러면은 제가 분당 가서, 오리역 가서 제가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뵐게요. 예. 입니다. 정확히 딱 10시고요. 저는 지금 여기 오리역 도착했습니다. 오리역 도착을 했고, 일단은 오리역 거쳐서 미금 뭐가 오는데, 저 못 가요. 제가 지금 아까 그 자전거하고 부딪혀갖고 지금 발등이 너무 아프거든요. 여기서는 강남 송파 쪽하고 제 강북 쪽 구리 남양주 집 쪽으로 목배하고 가겠습니다. 예, 지금 제가 너무 아파요. 형님들도 장비 타실 때 조심하세요. 그나마 다행인 게 제가 인도로 가서 되게 천천히 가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 학생이 와서 갖다 꼬라 박는데 진짜 순식간이었어요. 근데 제가 이제 힐에서 내리면서 이렇게 부딪혀갖고 내리면서 이제 다리가 이제 좀 꺾였는데 겹질렸는데, 그 학생이 자기도 놀래갖고 남자애가 울려고 하면서 자기가 부축해드릴 테니까 병원 가자고 하면서 막 놀래갖고 그러는데, 뭐라고 할 수가 없더라고요. 병원 가는 것도 좀 우습고, 그래서 됐다고 자전거 조심히 타라고 그러고 하고 왔는데, 지금 발등에 파스는 붙였고요. 그래서 소염제하고 먹긴 했는데 너무 아프네요. 그래서 다행히 왼발이라 그나마 조금 운전하는 데는 여기 오면서 1시간 동안 가만히 있었더니 좀 낫는데, 지금 걷는 건 좀 무리고 휠 올라타고 내릴 때도 조금 너무 이게 통증이 있어서 집 쪽으로 무조건 가겠습니다. 집 쪽으로 무조건 가는데, 제가 일단 제가 오리역이잖아요. 오리역이니까 오리역에서 조금만 있어 보고 미금역으로 나가겠습니다. 미금역에서 정자까지만. 라이딩도 많이 못할 것 같아요. 다리가 너무 네, 투덜입니다, 형님들.
오리역에서 미금 지나가다가요, 정자동에서 복귀콜 잡았어요. 다리 너무 아파갖고 지금도 휠 겨우겨우 올라타고 있거든요. 하계동으로 갑니다. 가격은 카카오 이거 제휴콜인데 33,000원이고요. 이거라도 갈 수 있어서 다행인 것 같아요. 버스가 방금 집에 가는 버스가 지나가서 1시간 기다려야 됐거든요. 일단 이거 잡고 하계동 가서 택시를 타던 아니면 버스를 타던 해서 집으로 복귀하겠습니다. 일 더 해야 되는데, 이 다리가 너무 아파갖고 발등이 너무 아파서 어떻게 할 수가 없네요. 그러면은 제가 하계동 가서 마무리 영상 다시 한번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계동에서 뵐게요. <clears throat> 네, 투덜입니다, 형님들. 현재 시간 11시 40분이고요. 저는 지금 하계동 도착했습니다. 아까 거기 오리역 도착해서 소염제 먹고 약을 좀 먹었더니 그래도 진통이 좀 덜하네요. 아까는 엄청 심했는데 지금은 운전하면서 발을 안 움직이니까 좀 난 것 같더라고요. 뭐가 나옵니다. 이거 못 갑니다. 못 가고요. <coughs> 죄송합니다. 못 가고요. 이제는 집 쪽으로 갈게요. 가야죠. 다리가 아무리 약 먹고 좀 괜찮다고 해도 오늘은 들어가셔서 쉬어야 될 것 같습니다. 아까 오리역에서 갈만한 콜들이 되게 많았거든요. 근데 어쩔 수 없잖아요. 다친 거 어쩔 수 없잖아요. 다친 건 제 잘못이니까. 근데 아까 그 놀래갖고 막 울먹이던 그 고등학교의 그 고삐리, 얼굴이 자꾸 떠올라서 좀 그러네요. 자기가 더 놀래갖고 막 어쩔 줄 몰라 하는데 애가 막, 자꾸 얼굴이 떠오르네요. 현재 시간 12시 13분입니다. 지금 복귀콜 잡았어요, 형님들. 목동에서 별내 스위첸 아파트 가는 거 가격은 15,000원이고요. 가는 데는 한 10분, 15분이면 들어갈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제가 별내 들어가서 마무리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잠시 후에 다시 뵐게요. 현재 시간 12시 40분입니다, 형님들. 투덜이에요.
저는 별내 스테이션 도착했고요. 완전히 만취 되셔갖고 핸드폰을 놓고 오셨다 그래갖고 다시 갔어요. 그래서 5,000원 더 받았습니다. 2만원 받았고요. 그리고 아까 거기 뭐야 저기 하계동 간 거 손님, 분당에서 간 거, 그분 저기 강동구청 한 분 내려들고 왔거든요. 그래서 그 원래 카카오 제휴콜 33,000원 확정가였는데 손님이 17,000원 더 해갖고 5만원짜리 한 장 주셨어요. 오늘 제가 3시 반에 출발했고요. 지금 12시 반? 12시 반 조금 넘긴 했는데 12시 반이라고 치고 정확히 9시간 했습니다. 9시간 했고, 매출은 여기 별내 또 비가 오네요. 별내에 또 비가 옵니다. 매출 제가 24개? 24개 정도 한 것 같습니다. 24개 정도 한 것 같고, 24개가 중요한 게 아니라, 아우, 발등, 어우, 이게, 발등이 지금 너무 아파갖고, 이게 막 너무 쿵쾅거릴 때마다, 통증이 심합니다. 매출이 중요한 게 아니라 제가 오늘 부상을 당해갖고, 좀 짜증이 납니다. 근데 너무 우리 어린 친구, 흔히 말하는 새싹이죠, 새싹. <laughs> 새싹 친구, 그 친구가 막말로 조금 이제 건들건들 해 보이고 그러면은 제가 부모님한테 연락해갖고 하려고 했는데, 너무 순진하게 생겨갖고 완전히 너무 그 친구가 더 놀래갖고 막 토끼 눈으로 막 울먹거리면서 자기가 막 부축해드린다고 병원 가자고 막 하는데, 차마 어떻게 막 진짜 입에서는 막 쌍욕 나오긴 하는데 어떻게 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됐다, 너는 다친 데 없냐고 제가 물어보고, 그러고 이제 가라, 그리고 앞으로는 조심히 타라, 그러고 이제 헤어졌습니다. 근데 그때까지만 해도 괜찮았거든요. 근데 정발산역에 도착하는데 막 다리가 막 점점 붓기 시작하는데 미치겠더라고요. 그래갖고 바로 약국 가서 파스 붙이고 그 다음에 소염제 샀는데, 오리역을 제가 솔직히 오리역 가격이 안 좋았으면 안 갔을 거예요. 왜냐하면 일산에서도 저희 집 가는 버스가 있거든요. 근데 6만원짜리 잘 안 찍어주는데, 오리역 가는 거 잘 안 찍어주는데 6만원 찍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차피 목배는 해놨으니까 이거 너무 아까워서, 그리고 왼발이니까 쓰는 발 아니니까 괜찮겠지 하고 이제 넘어갔던 거거든요. 근데 이제 운전할 때 괜찮더라고요. 아우, 운전할 때 괜찮더라고요. 안 움직이니까. 근데 그래서 이제 괜찮겠지 하고 이제 내렸는데, 차에서 발 딛는 순간 깜짝 놀랐습니다. 다리가 더 부어갖고, 발등이 더 부어갖고, 어찌됐건 형님들이 봤을 때는 좀 미련해 보일 수도 있어요. 제가 좀 미련하게 행동한 거죠. 다쳤으면 집에 가야 되는 건데. 네, 소염제 먹고 뭐하고 하니까 좀 낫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조금 괜찮을 것 같고요. 내일 하루 더 집에서 쉬어보고, 어차피 일요일이니까 내일 비도 온다고 하니까 내일 집에서 쉬어보고, 만약에 안 되면 월요일날 이제 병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투더리는 오늘 여기가 마지막인 것 같고요. 아직 필드에 계신 형님들 꿀콜 많이 타시고, 아직 콜수 많은데 저도 아까워 죽겠습니다 오늘. 그래도 나름 나쁘지 않게 탄 것 같습니다. 형님들 더 힘내시고요. 복귀 하실 때 꼭 좋은 콜 잡고 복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투더리는 아무래도 내일은 일을 못할 것 같아요. 발등이 너무 부어서. 그러면은 다음 월요일 날 제가 영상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